가해자가 회개하지 않고 용서를 구하지 않는데도 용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자기의 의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힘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투가 본능이듯이 사랑도 본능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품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일서 4장 말씀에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버이 주일입니다. 연휴를 맞이해서 많은 자녀들이 부모님을 찾아뵙고 또 부모에게 효도하고 또 때로 올 때 그저 선물도 사오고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자 찾아왔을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부모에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잘 된다라고 하는 말을 찾아보니까 에우스, 영어로는 good, well 이런 에우라는 말에서 왔어요. 형통하다는 거예요. 형통하게 잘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자녀가 부모에게 이렇게 형통한 은혜를 받을 만큼 효도하는가? 부모에게 효도하라 그랬으니까 성경의 가르침이니까 효도해야지. 또 정서상으로 우리 정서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마땅하니까 효도해야지. 그 마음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효도라는 것은 부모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부모의 은혜를 알고 나면 부모의 마음을 어찌하든지 기쁘게 하고 편하게 할까 그 마음을 갖게 되고 또 그렇게 하는 자식의 효도는 효도만 아니라 받는 부모 또한 마음이 편하고 즐겁고 기쁩니다. 의무감으로 하는 효도는 무엇인가 한계가 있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마음 가운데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그 은혜에 대한 기쁨으로, 그 은혜에 대한 능력, 그 은혜에 대한 충만함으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습관적이고 의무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의무와 그 의무감이 얼마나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죄가 한번 빠지면 무엇인가 마음이 찜찜하고 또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찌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고 주일을 주님 앞에 예배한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혜로 충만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걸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큰 것이 무엇일까요? 부모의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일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할 수 있는 베풀어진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를 낳아주신 거예요. 낳아주신 거예요. 부모가 내가 태어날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부모가 이렇게 학비를 잘 대주시고 또 좋은 옷을 사입히고 그런 부차적인 그것이 은혜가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부모의 은혜는 부모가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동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이 있었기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서 죽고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났다고 하는 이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새로운 존재예요. 예수 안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크고 근본 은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진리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 아멘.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 지식이나 경험이나 또 그의 다른 자기 능력으로 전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린 사건만 내가 전하기로 하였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만이 우리를 다시 죄 가운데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았는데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서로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베드로파 막 나뉘어져서 서로가 진리가 옳다, 또 방언, 신의 은사, 예언의 은사, 자기의 은사를 자랑하면서 교만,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한 걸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하지만 사랑과는 너무나 먼 떨어져서 사는, 사랑과 동떨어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내되 그 열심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질 수 있는 열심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 은혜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존재인 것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봉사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다. 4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번역하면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을 베풀고 시기심에 불타오르지 않고 뽐내지 않고 오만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바울은 4절부터 6절까지는 사랑의 부정적인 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있고 7절에는 사랑의 긍정적인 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이 아주 중요하고 놀라운 말씀인데 우리 7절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 아멘. 바울은 특별히 말을 쓸 때 모든 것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현재 실천하는 것이다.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직설법, 현재, 3인칭, 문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준다는 거예요. 참을 수 있는 것만, 덮어줄 만한 것만 덮어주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참고 덮어주며 감싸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내 의지로, 내 결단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사랑을 요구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는, 누군가가 사랑한다면 내 어떤 허물을 다 덮어주기를 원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나는 받기를 원하면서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그게 신앙의 한계고 우리의 마음의 정서의 한계가 아닌가. 절망스러운 것이죠. 그러나 그 절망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 독생 아낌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 사랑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것을 믿는다. 그리고 두 번째 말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믿어준다는 거예요. 셋째는 사랑은 모든 것을 바랍니다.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져야 한다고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바라고 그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고 기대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에 대해서 이렇게 끝까지 기대하면 자식은 성공합니다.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끝까지 기대한다면 자녀는 그 부모의 기대에 힘을 얻습니다. 언제까지라고 정해놓거나 조건을 정해놓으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사랑은 모든 것을 네 번째 견딘다. 이 또한 견딜 수 있는 것만 견디고 견딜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것만 견디는 것이 아니라 또한 어쩔 수 없이 견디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모든 것을 견뎌내는 것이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πάντα στέγει, πάντα πιστεύει, πάντα ελπίζει, πάντα ὑπομένει라고 계속해서 실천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신 분이 계세요. 요한 1서에 요한복음 13장 1절에 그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그렇게 사랑하셨다면 그 예수님의 하신 일 또한 우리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안 되는가? 왜 안 되는가? 왜 안 될까요? 우리는 왜 안 될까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주로 고백되지 않고 주로 우리 안에 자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안에 항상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 만족과 내 기분과 내 필요가 채워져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관점에서 사랑을 판단하고 사랑을 접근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의 풍성함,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의 모든 허리를 덮어줄 수 있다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믿어줄 수 있다면, 여러분의 모든 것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그렇게 기다려줄 수 있다면, 또 여러분의 모든 것을 견뎌내 줄 수 있다면 여러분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사랑은 그래서 죽음보다도 강한 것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은 내 의지와 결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내 안에 나만 가득 차서, 내 필요만 가득 차서, 내 욕구만 가득 차서 주님이 들어올 틈도 없고 또 상대방 이웃이 들어올 틈이 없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그 넓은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